이제 초등학생 때부터 듣는 말인데 대학 가서 놀아라. 어른들이 그러시잖아.
약간 막 좋았던 일이라기보다는 고등학생 때는 이제 항상 밤에 집에 가니까 어둡잖아. 뭐 10시, 11시? 빨라야 10시, 11시. 집에 가는데 이제 대학교가 되고 수업을 듣고 끝났는데 늦어봤자 6시인 거야. 그러니까 밝은데 이제 내가 있는 곳에서 그 건물에서 딱 나오면 이제 벚꽃이 이렇게 쫙 펴 있어.
음.
그 순간이 너무 대학생 같은 거야. 내가 대학생이 진짜 대학생이구나 내가.
막 벚꽃 엔딩 막 귀에서 올리고.
오, 뭐. 그래서 이제 동기들이랑 이제 새내기 때는 막 동기들이랑 뭉쳐 다니잖아. 그래서 동기들이랑 나왔는데 너무 신나갖고 나 혼자 막, 나 대학생 같아! 이러면서 막 뛰어다녔거든. 그래서 막 다 미쳤다 그랬는데 되게 그냥 그런 느낌 하나하나가 좋았던 것 같고.
나는 일단 시간을 내 맘대로 짤 수 있는 거. 그리고 약간 좀 고등학교 때는 정말 한 살 차이만 나도 뭔가 벽이 조금 있잖아.
맞아.
근데 대학생은 뭐 한 살 차이가 아니라 진짜 몇 학번 차이 가지고도 그렇게 한 주제에 대해서 같은 얘기를 하고 좀 더 친근하게 한다는 게 조금
이제 초등학생 때부터 듣는 말인데 대학 가서 놀아라. 어른들이 그러시잖아.
모두 공통 아니야? 전 국민 공통.
모든 아이들이 내 생각에 들었을 거야. 대학 가면 대학 가면서 놀기만 하면 된다.
음.
그렇게 해서 나는 진짜 대학 가면은 공부 하나도 안 하고, 응? 진짜 맨날 막 놀러만 갈 거고 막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. 근데 학점을 관리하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도서관도 가서 이제 도서관 마칠 때까지 공부하고 하는 게 생각이랑 되게 달랐어.
음, 음,
음. 물론 학점을 포기하면 안 그래도 되긴 하지만 학점을 좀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공부를 약간 각 잡고 해야 될 날도 있다라는 게 생각이랑 좀 달랐던 것 같아.
음.
1학년 들어가면 조금 더 준비를 하고 대학을 갔을 것 같아. 일단 입학 전에 시간이 좀 있잖아. 조금 더 준비했을 것 같아. 뭐 하지 이런 좀 생각도 하고.
대학 가서 뭐 하지?
응.
그냥 나는 대학생이 너무 좋아. 약간 뭔가 진짜 청춘의 절정에 있는 것 같고 대학생 뭔가 되게 파릇파릇하고 막 캠퍼스 거니는 것도 너무 좋고
그치.
그런 것 같아. 뭔가 약간 좀 그 애매한 지점인 것 같아. 약간 공부에 대한 압박감도 없고 돈을 막 벌어야 된다는 압박감도 없는 그 사이 지점?
그치.
음.
대학생의 엄청난 장점이지, 진짜.
<laughs> 약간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아.
여행을 가고 싶어.
음,
이제 선배들 보니까 학기 내내 돈을 벌고 방학 때 그 돈을 이제 여행에 다 몰빵을 하는 선배들이 있는데 아, 그게 되게 부럽더라고.
음, 음,
근데 이제 또 여행을 가려면 이제 몇 달 전부터 비행기표를 사고 계획도 이제 같이 갈 친구랑 같이 해서 짜놔야 되는데 나는 이제 여행이란 개념이 없었거든, 나한테.
음, 음, 음,
그래서 난 방학 때 그냥 놀기만, 그냥 동네에서 놀기만 하는 게 되게 아쉬웠어.
음, 음, 음,
이제 해외 가서 이것저것 체험해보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쉽더라고.
음, 음, 음,
1학년이 되면은 여행 계획을 세워서 여행을 한번 제대로 갔다 올 것 같아.
음.